자, 도박 중독 관련된 이 탄입니다. 자, 지난번에 <clears throat> 설명했듯이 고농도의 도파민이 들어가면 글루탐산이 분비돼서 글루탐산이 신경세포에 더 많은 자극을 원화시켜서 자극을 원하게 하는 물질을 활성화시킨다 그랬죠. 그래서 신경세포들이 약물로 느낀 쾌감을 기억하고 이를 반복하도록 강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신경세포들이 다시 도박을 할 수 있도록 계속 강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약이라든지 이게 도박이 마약이랑 비슷한 게 도박하고 마약하고 이 금단현상 증상이 되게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신경세포를 자극하는 물질이 오랫동안 활성화가 되면 신경세포 사이에 시냅스, 그 머리 뇌에 연결된 신경물질이 변형이 되는 거예요. 뇌 구조가 한마디로 변형이 돼요. 이게 아주 심각한 겁니다. 뇌 구조가 변형되는데 이를 시냅스, 시냅스 가소성. 그러니까 도박을 하면, 도박이나 마약을 하면 그 뇌 구조가 바뀌는 거예요. 요즘 이걸, 아, 그냥 경마장 한번 가면 되지, 아마 그냥 한번 하면 되지, 이렇게 하는 게 계속 그 우리 가수 신정환 씨나 어, 탁재훈 씨가 도박을 끊지 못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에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쉽게 생각하면 안 되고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 약물에 계속 도파민이 증가하면 급기야 쾌감회로 전체에 변형이 됩니다. 즉 뇌가 약물에 중독되는 셈이죠. 그래서 이렇게 중독된 분은 어떻게 되냐면 그 뭐죠? 술, 아니 그 기본적으로 식욕, 성욕 이런 기본적으로 인간의 욕구 자체도 다 잊어버려요. 그래가지고 도박하기 위해서 강원도 가면 계속 자기가 노숙자인 상황에도 그거를 끊지 못하고 계속 가는 경우예요. 그건 어떻게 보면 신경물질이 중독돼서 뇌구조가 변형되는 거죠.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죠. 변형된 북측 피개 부위는 약물에 따라서 민감도를 증가시켜 약물을 원하는 정도에 강하게 만듭니다. 여기, 여기 보시죠. 이게, 이게 이렇게 변형된 거예요. 그죠? 기억을 관장하는 편도는 약물에 대한 기억을 유지해 약물의 갈구가 계속 찾게 돼. 그러니까 그 마약하고도 비슷하죠. 도파민 과다 분비가 이런, 음, 이런 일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성적인 힘을 잊어버리게 된다. 여기 보시면 전전두엽이 오랫동안 도파민에 영향을 받으면 미성적인 힘이 약해지게 된다. 그죠? 그리고 이성으로 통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성으로 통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약물을 끊지 못하는 것도 이뿐이기 때문에 도파민 비정상증과의 정신분열을 일으키게 합니다. 도파민이 나오는 거는 마약, 도박 중독하고 똑같아요. 도박 중독하고 마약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알코올, 니코틴과 이런 것들이 중독자들이 계속 찾게 되는 게 이 도파민 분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계속 탐닉 현상을 일으키게 되고 뇌가 아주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금단현상. 여러분, 이거를 쉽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절대 중독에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환자. 약물 중독 환자입니다. 도박 중독도 환자예요. 개인과 사회의 행복을 위해서. 그래서 어, 지금 탁재훈 씨나 그 신정환 씨가 되게 방송에 나와서 웃기고 떠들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도박, 도박 중독에 대해서 이런 심각성을 사회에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아주 심각해집니다. 인터넷 도박 중독이 쾌감회를 활성화시키네요. 음식 교미 기능이 퇴화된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인간이 살아야 하는 그런 목적 자체가 식욕과 성욕이 다 감소해 본다는 거예요. 도박 중독을 해서 인생을 아주 파괴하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신정환 씨나 그 우리 탁재훈 씨도 제발 이 굴레에서 좀 벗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엑스트라 마일이었습니다.